트레이딩은 손실과 수익을 계속 쌓아가는 일입니다. 성공하는 트레이더라면 손실보다 수익이 더 많다는 것 뿐이에요. 즉 상위 일 퍼센트 프로들도 손실은 반드시 생깁니다. 다만 손실을 다루는 자기만의 확고한 기준이 있을 뿐이죠. 따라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손실을 줄이는 것부터 시작해야 돼요. 여러분들 가정의 자산을 늘리는 것 역시 지출을 통제하는 것부터가 재테크의 시작인 것처럼 순서가 같습니다. 손절을 다루는 프로들의 기술, 이제 입문하신 분들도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이로운입니다. 제 채널에 들어와 보시면 대문에 이렇게 써 있어요. 트레이딩 입문부터 생존까지. 입문하시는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손절입니다. 그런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왜냐면 인간은 본능적으로 손실에 민감하기 때문입니다. 즉 나만 어려워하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나 동등하게 어려운 거라는 뜻입니다. 트레이딩에서 손절은 손실을 확정해야 하는 용기 있는 결단입니다. 아무나 쉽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손절에 잘 대응할 수 있도록 오늘은 다음에 두 가지 주제를 다룰 겁니다. 일 번, 내가 손절하면 폭등하는 이유. 이 번, 손절 못하는 심리 고치기. 이걸 백 퍼센트 마스터하고 나면 여러분들 계좌가 생존할 가능성은 확실히 높아지게 될 겁니다. 이거 되게 열받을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 이런 경험을 갖고 있다 보니 지켜야 할 손절을 지키지 못하게 됩니다. 손절하면 또 폭등하는 거 아니야? 이런 의심이 들기 때문이죠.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가장 주된 원인은 아직 차트의 기술 분석이 익숙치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트레이딩뷰라는 서비스입니다. 구글에서 검색하셔서 이렇게 누르고 들어오시면 되고, 한국 주식은 물론 미국 주식이나 지수, 코인 할 것 없이 모든 자산을 깨끗한 차트로 보여주기 때문에 전 세계 가장 많이 이용되는 서비스예요. 한국 증권사 에이치티에스 쓰시는 분들은 빨리 넘어오세요. 무료 회원가입만 해도 다 쓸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이라는 코인의 십 분봉이고요. 하락하는 구간에서 이 선이 지금 지지로 작용하고 있네요. 따라서 이 선 점 찍고 밑에 긴 꼬리 만들며 상승한 지금 양봉에서 매수 들어갔습니다. 손절은 이 선으로 잡았어요. 좋아요. 올라갑니다. 그런데 가다 말고 야속하게도 내려가 버리죠. 손절합니다. 그랬더니 올라가 버리죠. 그럼 여기가 손절 자리가 아니었다는 건가요? 우리가 배우기로 이런 저점은 깨져서는 안 되는 강력한 지지여야 하는데 뭐 어쩌라는 걸까요? 이건 비트코인 한 시간봉이에요. 아, 양봉, 음봉 색깔은 한국과 중국만 양봉이 빨간색이에요. 그 외에는 빨간 양봉 쓰는 곳이 없습니다. 참고해 두세요. 시장은 큰 상승 중에도 작은 하락이 있고 큰 하락 중에는 반대로 작은 상승들이 함께 나오죠. 이것을 시장 구조라고 하는데요. 시장 구조를 확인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차트에서 변곡이 만들어진 자리를 찾으면 돼요. 먼저 큰 구조에서는 여기가 저점, 여기가 고점이죠. 이건 가장 큰 규모의 지지와 저항으로 작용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이렇게 방향이 꺾이는 자리는 작은 규모의 지지와 저항으로 작용하죠. 사용 방법은 간단해요. 방향이 바뀌게 된 꼭지점들을 이렇게 차트에서 찾아서 오른쪽으로 긴 선을 그려줍니다. 이것이 실제 트레이딩에서 중요한 구간으로 작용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이 자리를 살펴보면 이때의 고점 이후 이곳에 지지를 받고 좋은 양봉이 나오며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볼 수도 있었으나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며 가장 중요하게 지켜야만 하는 지지 구간이 밑으로 뚫려버렸죠. 따라서 다음번 지지 구간을 찾게 됩니다. 그게 이 선과 이 선이네요. 따라서 아래선 지지가 나오고 반등하죠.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지지 라인을 위로 올렸습니다. 이후 연속으로 양봉이 나오고 있는 자리예요. 이런 자리에서는 하락 중 반등을 노리는 짧은 매매가 가능한 구간입니다. 이때 매수에서의 목표가로 이 자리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직전 구간에서 발생했었던 아주 중요한 지지를 밑으로 한번 깼기 때문에 여기서 저항이 발생한다면 이 자리로부터는 확신을 가지고 매도에 들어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하락에서 이런 자리 또 이런 자리에서도 명확하게 변곡이 있었죠. 따라서 지금의 매수를 들어간다는 건 이런 구간에서 분할 매도를 하며 여기까지 목표로 하는 게 좋습니다. 삼분의 일씩 익절하겠다는 전략이면 좋을 것 같네요. 이후 반등이 한번 나와줄 것을 예상하고 차트를 지켜봤더니 정확히 이 구간, 그리고 이 구간, 그리고 최종 목표가까지 정확히 도달한 다음 목표가에 도달한 캔들에서 도지 캔들이 나오면서 완벽하게 방향 전환이 나오죠. 앞서 계획한 대로 이 자리에서는 숏 매도 포지션에 들어가는 겁니다. 아주 강력한 자리에 돌파와 함께 저항이 확정되었기 때문에 얘네들은 힘이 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뚫릴 것을 예상하고 매도 포지션을 운영해 나가죠. 계속 잘 내려가 주길 바라면서 숏 매도 포지션 운영해 나가면 되겠고요. 힘이 약할 것으로 예상했었던 이 구간은 거래량 동반하는 음봉으로 어렵지 않게 뚫어냈는데 문제는 다음번 구간이네요. 정확히 지지받고 거래량도 동반됩니다. 그러면서 양봉이죠. 따라서 이 자리에서 익절하고 지금은 관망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지지로 작용했기 때문에 여기 또는 여기가 다시 한번 저항으로 작용하면서 하락 추세를 유지시킬 가능성이 높아요. 무슨 뜻이냐면 여기서는 롱 매수 포지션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먹을 게 많지가 않고 이때 이후로 하락 추세가 확정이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올라줄지도 불분명합니다. 그래서 관망합니다. 이후 진입할 만한 자리가 나올 때까지 조금 더 관망해야 하는데요. 지금 이 캔들은 꽤 좋아 보입니다. 키워서 살펴보면 앞서의 지지 자리를 지금도 지지하려는 모습이 보이고 거래량이 맞춰주죠. 또한 만약 여기서 지지 확정이라면 앞서 큰 하락세를 두 번에 걸친 바닥을 만들며 방향을 전환하는 것까지 기대해 볼 수도 있는 자리입니다. 그럼 이럴 때 손절을 어떻게 잡을까요? 이 자리가 매수라고 하면 손절을 이 선 기준으로 잡을 수도 있고요. 지금 캔들의 밑꼬리로 잡을 수도 있고 혹은 아래쪽 이 선을 기준으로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기다린다면 하락 낙폭이 너무 강하죠. 손실이 큽니다. 게다가 이처럼 강한 하락세라면 이 자리도 뚫고 저 밑에 직전 최저점 여기까지 내려갈 확률도 있죠. 따라서 이 자리를 버리고 중간 지점에 안전하다 생각되는 이 자리로 손절을 잡고 운영해 봅니다. 지금이라도 지지가 나오고 올라가 주길 바라는데 물렸죠. 손절은 규칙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미련 없이 털어버립니다. 이후 살펴보니 손절이 나가자마자 다시 양봉 나오면서 이 자리에 지지가 한 번 더 확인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양봉에서 다시 한번 롱 또는 매수 포지션 들어가는 겁니다. 이 매매법은 잠시 후에 한 번 더 설명드릴 거예요. 이후 포지션을 운영해 나가면 되는데 지금처럼 앞서 살펴봤던 이런 중요한 구간들 양봉으로 깨고 한 번 더 지지받고 그 후 앞선 하락에서 가장 중요하게 적용했던 이 저항선, 이거를 엄청난 거래량 동반하며 한 번에 뚫어버렸죠. 그 다음 직전 최고점 역시 강렬하게 뚫고 이제는 다시 지지를 형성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런 거 확인했으면 이 자리에서 놓치지 말고 또 매수에 들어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큰 구조를 돌파했다는 것은 엄청난 힘이 실린다는 거예요. 지금 정도 규모가 아니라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은 자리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매매 전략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앞서 이 구간처럼 손절에 대응해야 되고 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매수에 들어가면 손절 계획을 잘 세워야겠죠. 이 전략을 수행하기 위한 세 가지 필수 사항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손절선이 아니라 범위를 잡는 것입니다. 범위를 잡는 방법이 다양한데요. 지금 구획한 것들을 모두 지우고 오늘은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매물대 찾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Fixed Range Volume Profile 이란 건데요. 세로 막대형 거래량 말고 이건 가로 막대형 거래량이라 보시면 됩니다. 세로 막대는 캔들 하나하나마다의 거래량을 봅니다. 차트에서 X축은 시간이죠. 시간 기준의 거래량을 보는 게 기본 방법이라면 이건 가격대마다의 거래량을 보는 방법이에요. 즉 Y축 기준의 거래량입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가장 많았던 가격 구간을 이 Fixed Range Volume Profile로 확인하는 겁니다. 이것의 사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이건 여러분들이 어떤 매매법을 쓰던 꼭 쓰세요. 지금 하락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건 직전 상승 구간이죠. 직전 구간의 최저점과 최고점을 확인합니다. 여기죠. 그리고 좌측 도구함에서 위에서 다섯 번째 이 옆에 있는 화살표 눌러보시면 중간쯤에 Fixed Range Volume Profile이라고 보이죠. 이걸 누릅니다. 그리고 이제 마우스를 두 번 누를 건데요. 앞서 확인한 저점에 한 번, 고점에 한 번 이렇게 눌러주면 알아서 매물대를 찾아줍니다. 정확히 저점, 고점을 클릭할 필요 없어요. X축 기준으로 기간만 정확히 맞추면 그 기간 동안에 이렇게 가격대별 거래량이 집계됩니다. 이게 끝이에요. 쉽죠? 이거를 더블 클릭하시면 설정에 들어가지고요. 설정의 모습 탭에서 Up Volume, Down Volume이라고 써 있을 거예요. 이 둘은 안 쓸 겁니다. 색깔 클릭하시고 여기 불투명성 영으로 내려주세요. 다운 볼륨도 마찬가지.
영으로 내려줍니다. 그럼 여기에서도 보였던 작은 캔들들 모두 다 투명으로 사라졌죠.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많이 몰린 구간을 확인하면 돼요. 가장 거래량이 많았던 곳은 이렇게 옆으로 긴 선이 있죠. 이거는 항상 아주 긴 오른쪽으로 긴 선을 적용해서 길게 늘려주시면 좋습니다. 또 막대 그래프가 솟구친 구간들 있죠. 이걸 확인하는 거예요. 여기는 가장 솟구친 구간이 이 세 개죠. 여기에 네모칸을 칩니다. 네모칸은 방금 사용한 여기 바로 밑에 들어가 보시면 붓이 있어요. 붓에서 밑에 내려보면 네모가 있죠. 이걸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맨 위점 그리고 아래점 이렇게 두 번 눌러주면 네모가 만들어지고 이거를 마찬가지로 옆으로 길게 쭉 늘려줍니다. 이 네모칸이 바로 직전 전체 상승 구간에서 만들어진 최강의 지지 구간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가격이 내려온 이 구간들 살펴보면 실제로 기관에서 이 방법을 쓰는데요. 가격이 이 구간 안으로 들어오면 계속 분할 매수하는 거예요. 이걸 기준으로 하면 가격 선 하나에 의미 부여하는 게 아니라 이 구간 전체가 매수 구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럼 기관처럼 이 구간 내에서 매수하던 아니면 이 구간을 탈출하는 이런 양봉에서 매수를 하던 매수한다는 것은 가격 상승을 기대한다는 거죠. 그럼 마찬가지로 지금 상승한다면 바로 직전 하락 구간의 매물대를 또 확인해야겠죠. 이번에는 고점이 여기, 저점이 여기네요. 이걸 확인하고 다시 한번 Fixed Range Volume Profile을 동일한 방법으로 적용해 줍니다. 그럼 또 이렇게 중요 매물대가 나오네요. 이게 단기 목표가이자 이번에는 앞서와 반대로 저항이 되는 겁니다. 가장 솟구친 구간은 이 두 개 캔들 여기죠. 쭉 늘려주고요. 그 다음으로 많이 솟구친 구간이 이 두 개 캔들이네요. 마찬가지로 옆으로 쭉 늘려줍니다. 이렇게 두 번째 구간까지는 꼭 확인하세요. 그래서 두 번째 구간을 상승 돌파하는 이 캔들에서 거래량이 터지는 겁니다. 저항을 뚫었기 때문에 이제는 지지로 작용하죠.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지지를 뚫었기 때문에 또 매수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왜냐하면 다음 목표가까지 거리가 있기 때문에 수익 목표가 괜찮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저항이 나오면 매도하려 하는데 숨도 안 쉬고 그냥 뚫어버렸죠. 다시 살펴보시면 하락하는 구간 전체에서 나왔던 최대 매물대를 아주 강력하게 뚫었기 때문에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는 겁니다. 보통 이 자리처럼 가격 고점을 형성하면 흔히 고점 찍었으니 다시 내려가겠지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다시 내려갈지 그대로 갈지 확률 높게 예측할 수 있는 근거가 바로 최강 매물대를 어떻게 뚫었는지입니다. 거래량 터지면서 강력한 돌파, 그래서 또 매수 자리인 거예요. 이것이 바로 프로들이 사용하는 첫 번째 지지저항 확인법입니다. 하나의 구조가 만들어지고 현재 내가 매매를 해야 되는 구간이 앞단에 영향을 받는 구간이라면 반드시 사용하세요. 두 번째 방법은 손익비가 맞는 자리인지 파악하는 거예요. 손익비는 익절 전략이죠.
익절 전략은 무궁무진하게 다양한데요. 손익비 일 대일 전략부터 trailing 전략까지 엄청 많아요. 이번 영상에서는 기본으로 사용하기 좋은 손익비 일 대이 전략을 설명드릴게요. 이번엔 한국 주식 차트 한번 볼까요? 상위권 테마에 아무 종목이나 한번 볼게요. 여기 종목 번호 복사하고 그리고 TradingView에서 오른쪽 상단 더하기 표시 있죠? 이거 눌러서 복사한 거 붙여넣기 합니다. 그럼 이렇게 종목명 나오죠? 이거 눌러서 차트 보시면 되고요. 한국 주식이니까 캔들 색깔 바꿔줄게요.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같은 방법으로 해볼게요. 앞단 하락에서 최고점, 최저점, Fixed Range Volume Profile로 매물 구간 확인하고요. 최대 매물대가 이 세 개죠. 옆으로 쭉 늘려주고요. 그럼 여기서 돌파를 기준으로 매매 전략을 세운다면 지금 양봉 종가가 매수 타점이 되죠. 그럼 이런 경우 손절은 내가 들어간 양봉 캔들 저가로 잡습니다. 손익비 일 대이 전략은 손절 대비 두 배수 높은 자리에 익절 목표를 잡는 것을 의미해요. 도구함에 위에서 다섯 번째 같은 자리에 들어가 보면 맨 위에 매수 포지션이라고 있죠. 이거 누르고 진입한 가격 자리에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서 빨간색의 저점을 방금 설정한 손절 자리로 두면 손절 시 발생하는 손실률이 계산되죠. 십일 퍼센트네요. 이번에는 초록색 익절 목표를 손실률 대비 두 배수로 계산해요. 이십이 점 칠 자리까지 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서 여기 도달하면 익절해 주는 거예요. 이걸 설명드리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지금 진입한 자리에서부터 가격이 충분히 올라줄 자리인지를 파악해야 한다는 겁니다. 고수들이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꺼리는 이유는 일단 목표가까지 거리가 얼마 안 돼서 손익비가 안 좋기 때문이에요. 그러다 보니 손절을 짧게 잡을 수밖에 없고 그럼 매매 횟수가 너무 많아집니다. 정확한 매수 기준과 함께 정확한 매도 기준을 잡아야 돼요. 그래서 내 매매 전략이 괜찮은 것이라면 손절이 한 번씩 나오더라도 수익이 더 강력하기 때문에 월 평균, 연평균 누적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익절 전략은 일 대이 외에도 제가 앞으로 안내드릴 매매법과 잘 어울리는 것으로 설명드릴 거니까 하나씩 익혀둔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이 자리 만들어지고 있는 차트에 앞서와 동일한 내용 똑같이 적용해 보도록 하죠. 앞 구간에서 하락했어요. 그리고 저점을 받치면서 올라갈 것 같은 모양이 나옵니다. 다시 Fixed Range Volume Profile로 최고점 그리고 최저점도 잡아봤는데요. 매물대가 형성되는 곳이 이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는 영향을 주는 곳이 없죠. 이럴 때는 바로 직전 상승했던 구간도 살펴봅니다. 이 자리의 최저점으로부터 고점까지. 그럼 여기는 두 개의 구간이 눈에 보이죠. 첫 번째는 여기인데 이거는 공교롭게도 다음번 구간과 겹칩니다. 여기도 가장 높이 솟아있는 곳이 여기니까 그렇다면 여기를 목표가로 잡는다고 치고 두 번째로 매물대가 높은 곳이 이 두 개 캔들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 그런데 이 또한 마찬가지로 직전 구간에 우리가 앞서 그려놨던 네모칸과 거의 겹칩니다. 그렇다는 건 지금 이 매물 구간이 되게 중요한 저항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따라서 현재 가격이 네모칸 안에서 자고 있죠. 방금 전과 같이 이렇게 강력한 돌파가 나온다면 매수 한 번 더 노려볼 만해요. 그런 경우 목표가는 다시 이 자리로 잡을 수가 있겠죠. 딱 하나만 조심하면 되는 게, 만약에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자리로부터 다음번에 양봉이 나오는데 양봉이 이런 정도면 괜찮아요. 돌파와 함께 앞서 살펴본 것처럼 거래량이 터져준다면 여기서부터는 수익이 괜찮습니다. 먹을 게 많아요. 그런데 문제는 양봉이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까지 솟구친다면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때는 관망합니다. 이 자리에서 매수에 들어간다면 다시 한 번 더 손익비 계산을 해볼게요. 돌파가 나온 캔들의 저점 손절로 잡고요. 그러면 십오 퍼센트 손실이죠. 따라서 이 대 일로 보면 플러스 삼십 퍼센트가 나와줘야 되는데 그럼 이렇게 됩니다. 이곳의 돌파의 목표는 이 자리예요. 그것도 최대까지 다 끌고 가서 먹으려고 하는 욕심이 아니고 하단선 여기를 목표로 해서 매매를 운영하시면 좋은데, 지금 일 대이 매매 전략을 사용할 때 여기서 들어간다는 건 여기까지, 즉 가장 강력한 저항을 위로 뚫고 올라갈 거를 확정하고서 이 자리에서 매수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확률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는 명확한 돌파의 기준을 알고 계셔야 돼요. 매매 전략에 따라 돌파의 기준 또한 약간씩 달라지긴 하지만 일단 이것만 먼저 정확히 기억해 두세요. 이번에는 알트코인 중 수이라는 종목의 한 시간 봉이고요. 지금 시장이 움직인 구조를 살펴보면 고점으로부터 여기까지 크게 내려왔고 다시 상승, 그리고 하락, 다시 상승입니다. 그럼 마지막 이 상승 구간에 영향을 준 구간은 일, 이, 삼 모두에 해당합니다. 지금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 믿고 Fixed Range Volume Profile을 세 군데 구간으로 나눠서 각각 적용해 주도록 하죠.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구간 각각 적용했고요. 제일 큰 하락에서의 기준은 상단 캔들 두 개네요. 옆으로 쭉 눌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볼륨 프로파일의 크기를 보면 구간이 작으면 당연히 발생한 거래량이 작겠죠. 따라서 막대 그래프가 작습니다. 중간 크기고요. 여기는 고점부터 저점까지 전체 구간이기 때문에 그만큼 발생한 볼륨이 가장 클 수밖에 없죠. 따라서 아주 강력한 저항이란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의 이 상승에 대해 먼저 이 자리를 상승 돌파했을 때 롱 매수 포지션 들어가야 할 텐데 이 빨간 선에 상승 돌파가 나온 캔들이 어디일까요? 조금 더 크게 키워서 설명드릴게요. 상승 돌파가 확정된 캔들은 바로 이겁니다. 쉽게 말해 선에 닿지 않는 양봉이 나와야 돼요. 꼬리도 닿으면 안 됩니다. 기준을 이렇게 잡는 이유는 보통 캔들 몸통이 이 선을 넘으면 돌파라고 하는 경우가 많죠. 그건 매매법이 달라요. 여러분들 차트 켜고서 주력 투자 종목에 대입해보세요. 진짜 돌파가 나와야 힘이 강합니다. 예를 들어 바로 앞 구간에서 만들어진 강한 하락에서 저점을 찍고 상승 전환될지 말지를 결정하는 핵심이 어디냐면 저점 바로 직전에 있었던 고점입니다. 이 자리죠. 시장 구조에 대한 건데 이건 다음에 깊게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튼 하락 이후 상승 전환되려면 이 구간을 상승 돌파시켜야 돼요. 따라서 방금 전의 기준과 마찬가지로 해당 선에 닿지 않고 양봉이 나왔던 첫 번째 캔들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는 매수 자리인데 그럼 우리가 매수 기준으로 잡은 이 선, 여기를 하락 돌파하는 캔들을 찾는데 없죠. 이 선을 몸통 돌파하는 캔들은 많이 있지만 방금 전에 살펴본 것처럼 정확한 돌파 기준이 확인된 캔들은 없습니다. 즉 아직까지는 손절 자리가 없었다는 뜻이에요. 이후 가격 변동을 살펴보면 바로 올라가 주죠. 이렇게 큰 구조에서 방향 전환이 나온다고 하면 아주 신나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때는 목표가를 정해서 분할 익절하시면 돼요. 첫 번째가 여기 꼭지점이고 그 다음이 여기 보이죠. 그 다음 여기 있고요. 마지막이 직전 최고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 가격이 상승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터치가 나올 때마다 분할 익절로 대응하시면 돼요. 애초에 매수 이후 지지 확정 그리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구조가 바뀔 거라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고, 따라서 앞선 하락에서 네 개의 꼭지점이 나왔기 때문에 사분의 일씩 분할 익절하는 전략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목표가에 정확히 터치하고 내려오죠. 매매하다 보면 손절을 너무 빨리 해서 직후 나오는 상승을 놓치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손절을 못해서 영원히 물려있는 경우도 있죠. 이처럼 손절을 못하는 심리를 고치기 위해서는 다음의 항목들을 적어두시고 스스로를 계속 훈련시켜야 합니다. 첫째, 트레이딩은 확률과 통계 게임이라는 것을 확실히 인지해야 합니다. 사실 이걸로 끝이에요. 일 년치 매매 내역을 보면 손실도 수익도 빼곡히 쌓이게 되죠. 나의 매매법이 올바르다면 손실 대비 수익이 더 많을 거예요. 좋은 매매법을 제가 계속 안내 드릴 테니 나한테 맞는 매매법이다 싶으면 반드시 내 손으로 내가 보는 종목 차트에 넣어서 backtest를 해보세요. 간혹 매매 전략에 대해 이해가 부족한 분들이 이런 댓글 다는 경우가 있어요. 다 지나간 차트 보면서 설명하면 누구나 다 맞춘다는 건데요. 매매 전략을 테스트한다는 건 다 지나간 차트에서 맞는 구간 찾는 게 아니라 진입과 청산 자리를 전략에 맞게 사용했을 때 수익이 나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작업입니다. 이런 backtest 없이 타점만 잡겠다는 거는 그냥 도박하겠다는 거예요. 그건 트레이딩이 아닙니다. 확률과 통계, 이걸 꼭 알고 계셔야 돼요. 둘째, 따라서 이 타점을 사용하는 나의 매매 전략은 월, 분기, 반기, 일 년 통계상 몇 퍼센트의 승률과 수익률이 나는가, 이걸 꾸준하게 확인해 나가야 합니다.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매매 전략이 실제로 하나 있어요. 그런데 승률에 해봤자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열 번 들어가면 두 번만 수익이고 여덟 번은 손실입니다. 안 좋죠? 그런데 왜 세계적으로 유명한 전략일까요? 수익률 때문이에요. 승률을 압도시키는 수익률 때문입니다. 손절은 아주 아주 짧게 잡기 때문에 매매 횟수에서 손절매 횟수가 많은 것이고 방향이 맞아서 수익으로 넘어가면 그 수익률은 엄청나거든요. 이렇게 이동평균이 꼬이는 구간에서는 어쩔 수 없이 계속 손절이 나가지만 정확히 이 자리에서 이동평균이 확산되기 시작하며 내가 진입한 자리 밑으로 손절 라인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포지션 계속 홀딩해서 가는 겁니다. 그러다가 마지막에 하락 신호 확인하고 익절하는 것이죠. 이걸 통해 앞단에서 발생했었던 모든 손실들, 그것도 손절을 이렇게 한 구간 잡고서 다 손절 치는 게 아니라 아주 짧게 손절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 매수 들어간 이 자리에서는 압도적인 수익이죠. 오늘 설명드린 손익비 일 대 이는 단타에서 교과서처럼 쓰이는 익절 전략이라면 이건 추세를 통으로 먹는 매매법이에요. 다음 주에 설명드릴 내용입니다. 그래서 나한테 맞는 매매법을 찾아야 한다는 게 이런 뜻이고, 그 전략을 쓸 거면 통계상 몇 퍼센트의 승률과 수익률이 나는지 스스로 계속 확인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내 전략을 backtest하고 매매 일지를 작성해 승률과 수익률을 계속 확인해 나가면 통계가 잡힐 만큼 충분한 매매 기록을 갖게 되고, 그럼 자연스럽게 손절도 매매의 일부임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즉, 한 번의 손실이 실패라는 감정을 갖지 않을 수 있고 매매 자금을 다루는 나 역시 마음의 부담이 적어지게 되죠. 그렇게 되면 또 좋은 트레이더가 한 명 배출되는 것이니 저도 성취감이 생기죠. 여러분들은 좋은 트레이더가 되길 원하시나요? 아니면 여기서 도박을 하길 원하시나요?